일단 그 경호법 개정을 통한 경호법, 경호처의 폐지 가능성이 열려 있다. 그래서 경호처 직원들, 특히나 경호처 수뇌부는 어, 이런 가능성까지도 염두에 두고 어, 조직의 그 미래도 생각하고 또 뭐 직접적으로는 경호처 직원들의 어떤 그 피해가 가지 않도록 이런 무모한 그 법, 법 영장 집행 방해, 예, 내란 동조 행위를 즉각 중단해야 된다는 점을 강조하고요. 그리고 이 공수처에 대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. 어, 어, 지금 구속영장 생각할 단계가 아니다. 지금 영장 집행할 수 있는 날이 사흘이나 남아 있습니다. 지금 당장이라도 어, 그 전열을 정비해서 그리고 또 경찰의 어, 더욱더 적극적인 그 공조를 이끌어내서 어, 당장 체포영장 재집행에 돌입해야 한다. 그리고 어, 지금 경찰은 지금과 비슷한 상황에서 현장 체포 경험이 매우 풍부합니다. 그래서 경, 경험이 많은 경찰에 어, 현장 지휘권을 줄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있는 것으로 확인했습니다. 그래서 어, 공수처가 어, 남은 기간 동안에 체포의 적극성을 띠려면 아예 현장 그 체포 지휘 권한은 경찰에 위임하는 것이 맞다. 그리고 공수처에 한, 한마디만 더 하면 어, 자신 없으면 재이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재이첩도 법에 다 규정돼 있어요. 그 사건의 성격, 특성, 그리고 그 이 수사 대상 규모 이런 것들을 고려할 때 고려해서 공수처가 사건을 재이첩할 수 있습니다. 우리 내부에서는 뭐 재이첩 요구 시점에 대한 그, 그 논의도 좀 있었습니다만 지금은 체포영장 집행에 주력할 때라는 판단이고 만약에 그럴 의지가 없다면 지금 당장이라도 재이첩하는 것이 맞다.